아, 안녕하세요.
제노.
나 혼자 있나?
네.
많이 끊.
제노가 사라졌어.
들리시나요? 다른 사람 목소리가 저는 안 들려요. <laughs> 뭐지 이거?
들려요?
나만 빼고 얘기하고 있는 건가?
제노 리.
나도 대화에 끼고 싶다.
웨이비.
설마 이거 서로 목소리
Hello?
제노.
안 들리는 거 아니죠? 저만 안 들리는 거죠?
어, 뭐야, 뭐야, 뭐야.
에헤.
에이.
어, 네.
서로 안 들려요? 이게 뭐지?
가야 되는데.
뭔 소리야? 제발 멤버들 목소리 좀 나오게.
밥도 좀 먹고.
뭐지?
네. 아,
업데이트하면 들린다고요? 네, 업데이트요? 무슨 업데이트지?
제노's in his own world.
21, 20.
그래.
잠시만요.
제노야. 제노 이제 얘기해요.
이거요?
네. 이게 뭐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러니까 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예 안 들려.
뮤직비디오 봤어?
봤지?
어땠어?
어.
기.
<laughs> 어, 왜?
네.
잠깐만, 나.
야, 근데
우리 자활.
너는 계속 왔다 갔다 했어.
그러니까
혼자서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도 일단 냅뒀어.
그러고 보니까 동우 형 빼고 90s Love 멤버는?
아니야, 샤오준도 있어.
오?
야, 나
야, 제노야. 밥 먹나?
아직 안 먹었어. 끝나고 먹어야지.
배 안 고프나?
배 조금 고파.
그치?
근데 지금 샤오진 형 목소리는 안 들리네? 아, 끊겼네.
응. 너는 우리 목소리 들렸어?
하나도 안 들려. 나 혼자 약간 voice 위에 반 느낌.
음,
들에게 한번 좀 얘기해봐요.
그래.
어떤 말? 어떤 걸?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텐 형한테 전화 왔는데.
잠깐만요.
텐 형한테 전화 왔는데?
오케이.
잠깐만.
아하.
그 웨이비 이 핸드폰 말고?
형 말 들려.
다음에 또 만나요.